조금 짧게 잡으면은 뭐 한 달 반 정도로 추산을 해볼 수도 있겠고, 조금 넉넉하게 잡자면은 한 삼 개월까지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, 그죠? 요것만 보자면 이런 경우는 노란불일까요? 파란불일까요? 네, 아직은 명확히 뭐 반드시 서야 된다 또는 서야 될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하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편안해지는 내용이었죠. 피씨에이 비트의 사이클, 사이클 이론상으로는 아직 파란불이다. 여기 빨간불 하나 파란불 하나 위험 신호를 계속해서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찾아내려고 하는 것 그 자체, 우리의 목적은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잘 팔기 위한 대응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, 그 잘 팔기 위해서 조금 더 기다려, 기다릴 수가 있을까, 아니면은 기다릴 필요가 없나, 이걸 판단하기 위한 거지 아직 사도 되나? 이게 아니라는 거죠.